오케이. 자, 님들에게 오진 걸 보여드리죠. 람보르기니. <laughs> 이야, 개쩔어 진짜.
마.
완벽하게 모았지요. LG. 아, 떴다. 자, 탱크 보여줄게. 그렇게 보고 싶다 그거 보여줄게. 뭐냐, 월급 최고로, 수당 최고로 갑시다.
아, 뭔 대체 오네지.
보여주겠습니다. 어이, 트럭은 웬만한 고장 안 나게.
아, 알았어요.
샹. 저도 그런 거 알지? 아이씨, 트럭 불안해라. 자, GTA 핫타임 보상.
핫타임 보상, 크, 1,000만 원.
우와. <laughs>
야, 1억이다, 어디 있으면. <laughs>
우와, 10만원 갱주네. 아, 이거 뭐냐, 1000만원이네.
와, 진짜 통.
1000만원 갱주네. 우와. 부사 먹겠습니다. 카지노 쪽에. 트럭도 튜닝 가능?
내 그, 로키가 튜닝 되나?
해보죠. 차량 튜닝. 라이트 키셈. 이거 라이트 고장났어. 내가 박아가지고. <laughs> 라이트 고장났지로. 어? 뭐야? 지금 왜 이렇게 빨라? 와, 지금 왜 이렇게 속도가 빠르냐 저거? 오케이.
아마, 그 뭐야.
210만원 만세. 차 바꿔 가야지.
차량 교체? <laughs> 아이쿠.
아이고, 나도 이 트럭 고장났네. 이분 태워줄 수 있을라?
어디서 만나는, 어디?
나 얻어 탔다. 그래, 맞네. 트럭 보이나?
어?
뒤에 트럭.
뭐가? 어디? 어!
아이고. 아이고.
왜 치는 거야? 왜 가네, 그냥. 뭐고?
이 트럭 맞아.
고장났어. 뭐,
채팅 쳐서 합의 보세요. 얼마 드리겠습니다. 하면 얼마 주세요 하면 주겠지.
뻔뻔하게 나오는 거 아니지, 설마. <laughs> 뭐야?
쓰리고 불렀어.
씨. 왜 이때 터지고 지랄. 아, 또 터지네?
뭘?
욕 나온다, 진짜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<laughs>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.
야, 임마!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코치야, 차 고마워. <laughs> 오, 빨간.
아, 아.
오, 빨간 차 내 차. 오야. 정말 완벽하게 모았지요.